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조용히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의 말씀, 이 가슴 잘질한 일곱 마디의 숨결을 우리는 가상칠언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주님은 육신의 고통 속에서도 영혼의 언어로 말씀하셨죠. 그 마지막 음성 하나하나가 우리를 위한 기도였고 우리를 위한 사랑이었습니다. 가상칠언의 말씀입니다. 조용히 묵상하는 마음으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보라, 네 어머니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이 말씀 중에 첫 번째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남기신 말씀입니다. 우리 본문 삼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하늘이 무너지는 순간 십자가에서 흘러나온 용서의 노래였습니다. 주님은 고통 속에서 소리 지르거나 원망하지 않고 기도하셨습니다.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자기를 잊어버린 사람들을 위해 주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아무런 죄가 없는 상황에서 지금 지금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제대로 된 재판이 진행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여론몰이에 의해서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원통하지 않습니까? 억울하지 않습니까? 분통이 터질만 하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얼마나 아프셨겠습니까? 얼마나 괴롭고 힘드셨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드리다니요. 아마 저 같았으면 하늘 향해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 지금 내가 너무 괴롭습니다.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니 제발 나를 이 고통과 아픔에서 구원해 주옵소서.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난 후에는 이렇게 기도했겠죠. 아버지, 아무런 죄가 없는 나를 죽이는 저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나를 조롱하고 비난하고 저주하는 저 사람들 절대 용서하지 마옵소서. 저들에게 심판과 저주를 내려 주옵소서. 아마 저 같으면 그렇게 기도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그렇게 기도하지 않으셨죠. 주님은 십자가 위에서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주님은 마지막 순간까지 나를 괴롭힌 사람들, 나에게 침을 뱉는 사람들, 나를 채찍으로 때리는 사람들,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 그리고 나를 버리고 떠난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주님의 기도를 들으면서 우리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를 다시 한 번 더 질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께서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곳에 오셔야만 했습니까? 왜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님께서 저 흉악범들이나 달려 돌아가시는 십자가 위에서 죽으셔야만 했단 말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십자가 위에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주님은 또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을 용서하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그랬기에 주님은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를 조롱하고 비웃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던 겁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만큼 용서가 중요한 것입니다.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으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면서 첫 번째 하신 말씀이 용서의 기도였을까요? 그러므로 우리도 용서해야 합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용서하며 살아야 됩니다. 나를 괴롭힌 사람들 용서해야 됩니다. 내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사람들 용서해야 합니다. 얼토당토하는 이유로 나를 비난하고 조롱했던 사람들이 있죠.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내고 내게 누명을 뒤집어, 뒤집어 씌운 사람들도 있죠. 밤잠을 자지 못하게 만든 사람들도 있죠. 배신과 중상모략으로 내 삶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린 사람들도 있죠. 여러분, 모두 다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용서라는 것이 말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죠. 용서하고 싶지만 용서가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용서하려고 할 때마다 오히려 분노가 우리 마음속에서 치밀어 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때 그 사건만 생각하면, 그 얼굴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치를 떨 때가 있잖아요. 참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그 일을 생각하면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기억나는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슴이 먹먹하고 답답하고 아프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그런 일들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용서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잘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직도 억울함이, 분노가, 상처가 마음의 벽처럼 그렇게 쌓여 있습니까? 그 벽을 허무는 첫 번째 삽이 바로 용서의 기도입니다. 용서의 기도는 용서를 향한 결단이고 결국은 나 자신을 치유하는 은혜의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주면서 분명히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마태복음 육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가 뭡니까? 이 말씀은 우리가 남을 먼저 용서해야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그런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용서받은 우리가 용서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용서를 취소하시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용서라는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홍같이 붉은 죄를 흰눈같이 만들어 주셨고 진홍같이 붉은 죄를 양털같이 깨끗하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믿는다면 다른 사람들의 죄도 허물도 용서하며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가 그 사실을 믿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용서할 수 없는 거죠. 용서의 은혜를 받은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여전히 우리는 과거의 감옥에 갇혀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직도 미움과 엉어리진 가슴을 가슴에 안고 살아갑니까? 아직도 누군가를 향해 이를 갈며 살아갑니까? 그렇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진심으로 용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않죠. 주께서 십자가 위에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들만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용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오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친히 보여주고 계시죠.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롱이 끝나지 않았어요. 비웃음이 끝나지 않았어요. 아픔과 고통이 끝나지도 않았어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용서하기로 결단하고 기도하십니다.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십니다. 이처럼 기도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기도하다 보면 용서의 감정이 뒤따라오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진정한 용서라는 것이 우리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발버둥 치면서 용서하고 싶어도 용서가 안 돼요. 눈에는 눈으로 갚아야 되고 이에는 입으로 갚, 이로 갚아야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의 심리가 아니겠습니까? 아니, 내가 받은 아픔과 상처를 몇십 배, 몇백 배 돌려줘야 비로소 속이 시원하다고 말하는 게 우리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는 평화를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런 마음으로는 우리가 화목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이런 마음은 계속해서 미움과 싸움, 분열과 보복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반복할 뿐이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누군가를 진심으로 용서하려고 한다면 먼저 결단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입니다. 시작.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를 박해하고 너희를 괴롭히는 자가 있느냐? 그렇다면 그를 위해 기도해라. 여러분, 용서라는 것은 결단하고 기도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그런 게 아니죠. 사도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저주하지 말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기도하는 것에 끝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두 손을 들어서 그 사람을 위해 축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 같은 사람이 있느냐? 그렇다면 그 사람을 향해 두 손을 들고 축복해 보아라. 사람의 힘으로 인간의 감정으로 되는 게 아니죠. 맞아요. 우리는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에, 주님이 먼저 이 길을 가셨기 때문에 우리도 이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용서하기로 마음먹고 기도할 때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어려운 상황들이 변하기 시작하죠. 불가능할 것 같은 환경들이 변해요. 그런가 하면 우리가 기도할 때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사람들이 변합니다. 완악하고 강팍한 심령들이 부드러워지고 따뜻하게 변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는 우리 자신이 변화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는 내가 변화돼요.
미국의 어느 고등학교에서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어, 엘리, 엘라이저 휴잇이라는 여자 선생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여자 선생님이 어느 날 불량 학생들에게 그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그렇게 훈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훈계를 받은 이 학생이 흥분하여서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아, 갑자기 요즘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예, 선생님이 고등학생에게 게임을 하고 있는, 수업 중에 게임을 하고 있는 그 학생에게 이야기를 했다가 그 학생이 선생님을 예, 그렇게 폭, 폭력을 행했던 그 사건 때문에 지금 전국이 난리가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아, 미국에서는 예전에도 그런 일이, 지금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엘라이어 휴잇이라는 선생님을 이 고등학생이 흥분해서 그만 예, 떨어져 있는, 곁에 있는 시멘트 조각으로 선생님 옆구리를 쳐버렸어요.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선생님이 척추를 상하게 되었습니다. 척추를 상하니까 불치의 병이 생겼어요. 퇴원을 못해요. 병원에 입원해서 누워있는 시간이 하루 중에 삼분의 이예요. 겨우겨우 일어나면 재활치료하다가 또 누워있고, 이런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죠. 육 개월이 넘게 흘렸습니다. 그러자 선생님이 삶의 의욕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가해 학생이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그 사건만 지금 얼마나 불통이 터졌겠습니까? 내가 이런 상태로 살아서 뭘 하나? 내가 이런 상태로 학교에 가서 학생들을 지도하면 또 뭐 하나? 삶에 대한 회의가 찾아왔죠. 그 학생에 대한 미움과 분노가 찾아왔죠. 그래서 매일 매일 밤 수면제가 아니면 잠을 자지를 못해요. 그런 상태가 육 개월이 넘게 흘렀어요. 그런 가운데 봄날이 찾아왔습니다. 봄 햇살 아래 그녀가 지팡이에 의지한 채 겨우겨우 밖으로 걸어나왔습니다. 봄 햇살이 그녀의 등에 따뜻하게 내려앉기 시작했죠. 그러자 문득 그녀가 그동안 오랫동안 기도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잠시 눈을 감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녀의 마음에 따뜻한 봄 햇살과 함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밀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단단히 갇혀있던 그녀의 마음 문이 열리기 시작했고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녀의 마음에 용서라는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꽃은 찬송이 되었고 그 찬송이 오늘 우리 입술에 머물고 있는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라는 찬송입니다. 제가 일 절, 삼 절 가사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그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여러분, 이 찬송은 단지 아름다운 곡조의 노래가 아닙니다. 이 찬송은 용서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진정으로 회복을 경험한 사람의 노래입니다. 영혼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그만 용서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만 용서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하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용서하지 않고 우리 마음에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을 때 그것은 오히려 우리의 심령을 죽이는 독버섯과 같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여러분, 그 쓴뿌리들이 자꾸만 자리 잡게 되면 결국은 내 영혼이 죽게 되는 겁니다. 내 심령이 파괴가 돼요. 내 영혼과 내 심령이 파괴되면 내 육체까지도 파괴됩니다. 여러분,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가 불행해집니다. 우리 자신만 불행해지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까지도 병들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서는 나를 살리는 길이고 내 주변에 있는 내 곁에 있는 사람을 살리는 길일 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를 살리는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용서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용서의 마음을 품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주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여러분 스스로를 향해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십자가 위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용서하면서 살게 해 주옵소서. 용서하기로 결단하고 기도하고 나아가 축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만이 살 길입니다. 용서가 담을 허물고 강을 건너가게 합니다. 용서를 통해 나도 살고 내 곁에 사람들도 살고 내가 속한 공동체도 살리는 은혜를 맛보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